요하 친구들 안녕. 급하게 공지 영상으로 좀 돌아왔어요 친구들. 오늘 밉시티 신청하는 글을 많이 봤는데요. 제가 개개인을 초대하는 방식을 사용을 했는데 여기 확인해 보면은 VIP 서버에 초대를 하려면은 친구들이 개개인이 설정을 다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친구들 방식을 바꿨습니다. 제가 댓글란에다가 서버 접속을 할 수 있는 VIP 서버 링크를 달아놨어요. 그 링크를 클릭만 하게 되면은 저희 VIP 서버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친구들. 그러니까 신청했던 친구들도 그냥 VIP 서버 아래 댓글창 링크 클릭만 해서 들어오면 됩니다. 참고로 오늘 저는 저녁 10시쯤에 9시에서 10시쯤 사이에 접속해서 친구들하고 녹화는 아니지만 같이 이 서버에서 한번 놀아보려고 하거든요. 밉시티 많이 많이 플레이해주세요. 오늘 2017년 6월 8일 저녁 10시, 9시에서 10시에 서버에 들어오면 제가 무조건 있습니다. 그때 와서 잠깐 동안 같이 놀아요. 어쨌든 VIP 서버 링크 클릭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접속해서 같이 놀아요. 안녕.